네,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라는 문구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제가 제일 처음 로마서에 대해서 이제 설교를 할 때 그 종교개혁가 마틴 루터가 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을 통해서 큰 깨달음을 이렇게 얻게 됐다고, 그래서 그때부터 종교개혁의 어, 그 불길이 일어나게 됐다고 말씀을 드렸던 것을 아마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사실 루터가 처음부터 이 말씀을 그렇게 깨달았던 건 아니에요. 도리어 루터는 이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정말 싫어했어요. 왜냐하면 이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 때문에 그래요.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의라는 단어가 루터에게는 걸림돌이었어요. 왜냐하면 이 원래 루터가 이해했었던 하나님의 의는 그 자체로 의로우신 하나님이 인간의 행동을 따라서 벌 주시거나 상 주시는 그 의, 그렇게 배워왔고 이해했거든요. 그러니까 철저히 공정하고 심판자적인 하나님의 의로 받아들인 거예요. 안 그래도 루터는 이 하나님의 높으신 의의 기준에 맞춰서 살려고 그렇게 애를 썼는데, 그래서 자신을 그렇게나 혹독하게 몰아붙였는데, 그런데 복음에 마저조차, 복음에서조차 그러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하니까 이게 루터한테는 정말 너무 커다란 벽과 같이 여겨진 거예요. 아니, 그렇게 애를 쓰고 수고하고 살아가고 있는데 복음마저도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우리에게 그것을 요구하고 있다는 말이냐. 그러니까 그것이 딱 걸림돌이 돼가지고 더 이상 앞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루터의 고민을 사실 잘 이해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 의는 그 의가 아니야. 아유, 루터 이것도 잘 모르나? 이 의는 그런 종류의 하나님의 공의가 아니야. 심판자적인 그런 의가 아니야. 그렇게 우리는 이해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사실 그것이 우리가 루터에게 빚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루터가 아니었으면 어쩌면 우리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라는 이 구절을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복음에 마저조차, 복음에서조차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것들을 요구하신다, 그렇게 아마 이해하고 있을 판국이었거든요. 루터가 여기에 대해서 성경의 진리를 새롭게 열어놓았기 때문에 그렇지, 안 그러면 우리도 이 말씀 앞에서 똑같이 절망했을지 몰라요. 그 기준에 맞추고자 최선을 다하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의롭게 됐는지 안 됐는지 확신할 수 없는 그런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서 우리도 살았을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이 종교개혁자 루터가 오늘 이 말씀에 그렇게 절망을 느꼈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사실 오늘날 이 종교개혁자 루터가 밝혔던 이 진리가 우리 주변에서 많이 옅어진 것을 사실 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이런 말이 있어요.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라는 그런 경구가 있어요. 어떠세요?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 하면 거부감이 없죠. 그 말이 오히려 은혜가 되고 감동이 되고 도전이 되는 그런 느낌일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 문장이 중세 후기 카톨릭 신학을 대변하는 문구 중에 하나예요. 하나님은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 놀라지 마세요. 중세 후기 카톨릭 신학자들이요, 자신 스스로 노력에 의해서 절대 하나님께 용납되고 의롭다라고 인정받을 수 없음을 이야기해요. 카톨릭 신학자들이라고 지금 의, 행위로 의롭다라고 대고 이야기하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도리어 카톨릭 신학자들이 뭐라고 말을 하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은혜로 최선을 다한 자를 받아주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리 최선을 다했다고 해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충분히 의롭다라고 인정받을 수 없는 걸 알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최선을 받아들여 주신다. 그것이 은혜다라고 카톨릭 신학자들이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들의 이해하고 그렇게 다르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성경을 그만큼 잘못 배웠다는 거예요. 종교개혁자들의 후예라고 이야기하지만 사실 지금 우리의 신앙 형태를 들여다보면 종교개혁자들이 말하는 바하고 좀 많이 다를 때가 있어요. 루터가 지금껏 살아왔던 신학적 전통이 그래요. 하나님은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라고 배워왔기 때문에 루터는 거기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게 그게 정말 견딜 수 없는 그런 장벽이 된 거예요. 복음에서조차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는 말이냐 이런 거죠. 이게 문제가 되는 이유는 이것 때문에 그래요. 먼저는 우리 인간이 은총받기 위해서 그럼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시 말하면 그 행위가 은총을 받기 위한 사전 조건이 된다는 거예요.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하나님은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말이 되게 은혜롭게 들리지만 더 깊게 들어가다 보면 그것이 뭘 의미하고 있냐면, 은총받기 위하면, 위해서라면 최선을 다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최선이라는 게 비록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된다는 것. 이것이 루터가 이해하는 그런 하나님의 의였어요. 그런데 보세요. 최선이란 무엇인가? 최선이란 무엇인가? 다시 한번 말하면 나는 그러면 과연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확신할 수 있는가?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하나님이 은총을 주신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면 나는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가? 라고 반문해 보는 거예요. 이게 카운터 펀치예요. 카운터 펀치. 우리가 스스로 최선을 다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정말 거기에 더할 수는 없었습니까? 정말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할 때 더하는 것이 불가능했습니까? 아, 물어봐 보는 거예요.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한 사람에게 십리를 가졌는데 그게 정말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마음속에서부터 그게 진짜 최선이었냐고 물어본다면, 더 이상 정말 못 가는 것이었냐고 물어본다면 어떠세요? 우리는 못해, 그게 최선이었어 라고 할 때에 양심이 이야기할 거예요. 너는 거짓말쟁이야. 사실 넌 더 갈 수 있었어. 넌 네 자신을 속인 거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죄를 지을 때마다 고해실로 뛰어들어가가지고 고해 신부를 그렇게나 귀찮게 했다고 하는 그 루터의 처절한 몸부림이 그런 거예요. 최선을 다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하나님이 말하는 의가 바로 그거야? 복음에서조차 그 의가 나타난다는 거야? 그런데 그렇게 최선을 다하는데 최선을 다했다라고 감히 이야기할 수 없는 루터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절망 속으로 절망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 최선을 다한다는 말이 상당히 은혜로운 것처럼 보이지만 끝까지 밀고 가봐야 돼요. 그것만큼 허황된 이야기가 없어요. 은혜라는 말로 포장되어 있지만 사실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말은 결국 은혜는 없어지고 최선만 남고 결국 행위만 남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성경이 정말 그렇게 이야기하느냐? 그렇지 않아요. 로마서 십육 장 십일 장 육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은혜에 조금이라도 행위가 섞여버리면 더 이상 은혜가 은혜가 되지 않는단 말이에요. 은혜가 사라져버린다는 거예요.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바예요.
두 번째, 최선을 다하는 사람에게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는 말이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결국 이 은총이라는 것이 대가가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대가가. 다른 말로 말하면 내가 이 은총을 받는 이유는 뭐냐? 내가 최선을 다했기 때문이다. 그런 논리적 결론이 나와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최선을 다하는 것이 은총을 받기 위한 조건이라는 말이 되며 동시에 나의 공로가 어느 정도 거기에 개입되어 버리는 거죠. 이게 정말 많은 문제를 좀 야기하게 되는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어요. 은혜죠. 자녀가 좋은 대학에 들어갔어요. 근데 이제 이 은혜를 받은 이유는 사실 새벽 기도를 다녔는데 백 일 새벽 기도회를 다녔다. 작정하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이런 은혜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죠. 이런 이야기들이 우리 주변에서 많이 들어요. 은혜 같아요. 그런데 보세요. 똑같이 백 일 기도를 백 일 동안 새벽 기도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자식은 떨어졌어. 그럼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그 사람의 최선은 부족했나요? 아, 뭐 그렇게 정죄하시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제가 병원에 뭐 심방 갔는데 언뜻 이렇게 옆에서 들리는 소리는 어, 하나님께 혹시 잘못한 거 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이 병실에서 위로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진짜로. 정말 그런가요? 만약 최선에 부족한 것이 아니라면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똑같이 백 일 기도했는데 공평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이럴 수 있, 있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항변하지 않겠습니까? 저 사람 자식은 대학에 붙고, 아니 나도 백 일 동안 새벽 기도 열심히 나와서 기도했는데 내 자식은 떨어지고, 대번에 이런 얘기 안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낮추어 버리는, 하나님을 영광의 보좌에서 끌어내리는 그러한 이야기가 돼버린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뭐 나중에 잘 풀릴 거니까 아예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어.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잖아. 예, 물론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얼마 전 기사를 보니까 어떤 사람은 새벽 기도에 나오다가 사고를 당해서 세상을 떴다는 그런 기사를 봐요. 그런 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떤 성도는 나이 들어서 치매에 걸려가지고요, 가족들을 너무나 힘들게 하는 그러한 일들도 있잖아요. 아니 그거는 그럼 최선이 부족했나요? 하나님 왜 그 사람에게 은혜를 안 주시나요? 대가를 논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주권만 이야기하면 이게 다 이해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 이렇게도 하시고 저렇게도 하시니까. 그런데 공로가 되어버린 최선이 들어가고요, 그에 따른 은총의 대가를 이야기하면 이게 이해하기 어려운 거예요. 왜 어떤 사람에게는 은총을 주시고 어떤 사람에게 은총을 안 주시냐는 거죠.
그래서 어떤 최선 다한 사람은 그 최선이 자기의 공로가 되어버리고 자기의 의가 되어버려요. 어떤 최선 다한 사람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기도 해요. 어떤 최선을 다하지 못한 사람은 스스로 자책하게 되어 있는 게 지금 이 말이에요. 최선을 다한 사람에게 하나님 은총을 거절하지 않으신다. 그러지 않아요? 성경은 뭐라고 말하는가? 로마서 사 장 사 절부터 오 절인데요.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최선이 들어가 버리면 그것이 보수가 되어버린다는 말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오 절 말씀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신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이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바울이 말하는 바예요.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은혜를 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말 그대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은혜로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자랑할 것도 없고, 그러므로 낭망할 것도 없고요. 영광은 오직 하나님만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중세 이런 사고방식이 팽배해 있었는데, 그런 영향하에 있던 루터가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고 하니까 끔찍했던 거죠. 끔찍했던 거죠. 그게 어떻게 복음이에요? 그게 어떻게 복음이에요? 나중에 그래서 루터가 그때 이야기를 이렇게 고백한 게 있어요. 나는 로마 교회에 보내는 서신서를 읽으면서 바울을 이해하고 싶은 특별한 열정에 사로잡혔다. 하지만 로마서 일 장에 나온 한 문구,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가 나를 가로막았다. 나는 하나님의 의라는 말이 너무도 싫었다. 하나님의 의가 불의한 죄인을 벌하신다고 배웠기 때문이다. 이렇게 썼어요. 근데 이제 루터는 그래도 말씀하고 계속해서 씨름하고 멈추질 않아요. 끈덕지게 일 장 십칠 절에 이 매달려서 이게 무슨 말씀인가 파고들어요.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파고 들어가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 은혜를 부어주시고 루터의 눈에 가려졌던 비늘이 벗겨지는 거예요. 루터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거기서 나는 하나님의 의가 무엇인지 이해하기 시작했다. 이 의는 복음에 계시된 바 자비로우신 하나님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고 하신 그 의다. 이렇게 썼어요. 우리가 진작에 알고 있었던 거. 근데 루터는 그때 발견한 거예요. 사실 우리가 알게 된 것은 루터가 그때 깨달은 그 진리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의가 아니고 우리에게 요구된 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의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즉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거저 우리의 의로 인정하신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의로우심, 이것이 복음에 나타났고 그런 말미암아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간다. 이것이 루터가 발견한 위대한 성경적인 진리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이십이 절 같이요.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의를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의된 성품이 있죠. 율법에 나타났어요. 의를 주시는 하나님의 의된 성품이 나타났어요. 어디에? 복음에. 그 결과 우리에게 의를 주시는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의가 우리의 것으로 인정이 돼서 우리가 그 안에서 거저 의롭다라고 인정받게 되는 거죠. 우리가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루터가요, 여기서 나는 내가 완전히 새로 거듭나서 열린 문들을 통해 낙원으로 들어가는 것을 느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의라는 단어를 이전에 미워했던 것만큼이나 이제는 사랑으로 나의 가장 달콤한 단어로 찬양하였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우리 꼭 기억해야 돼요. 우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에 어, 의해서만 의롭다 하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의롭다 인정받은 거 아니에요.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은혜를 받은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이 의롭다라고 하셨고 그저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서 있는 자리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고 할 때, 첫째로 우리는 우리의 모든 자기 의를 내어버려야 됩니다. 우리 의를 내어버려야 돼요. 주장하려고 하고 자랑하려고 하는 우리의 의로움들 있죠? 다 내려놔야 돼요. 그러한 우리의 의는 우리 사이에서나 의미가 있으면 있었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는 절대로 아무런 의미를 가질 수가 없어요. 그런 것들은 하나님을 만족시킬 수가 없는 거죠. 욥기를 보면 고통당하는 욥이 자신은 의로운데 하나님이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자꾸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제일 마지막에 엘리후라는 사람이 나타나가지고 뭐라고 말하냐면 욥기 삼십오 장 칠 절에 그렇게 이야기해요. 욥을 향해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너가 가지고 있는 의는 너한테나 의미가 있지 하나님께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
네가 최선을 다한다고 해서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는 거예요. 아무런 의미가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의 행위, 우리의 의를 드러낸다든지 자랑한다든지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의 의는 하나님 안에서 절대적으로 쓸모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거예요. 거저 주시는 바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의, 그 의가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건 우리의 의가 무능하고 무기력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말을 행여나 우리의 선한 행동들이나 우리의 뭐 노력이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뭐 이렇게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를 의롭다라고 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하다는 뜻이에요. 다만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들에게서 나오는 좋은 열매로서 우리의 의된 행동이 필요하다는 그런 이야기인 거지요. 루터도 그래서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힌다고 선한 행위에 대해서 강조해요. 그러나 그것이 마치 우리의 의가 되어서 우리를 의롭다고 하는 어떤 조그만한 조건이나 계기가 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를, 전적인 거저 주시는 바 하나님의 의를 바라보지 않고 행위를 바라보잖아요. 그러면 그 행위 자체도 망쳐버리게 돼요. 기껏 정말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아름답게 살아가고 있는데 그 행위에 몰두하게 되면요, 결국 그 행위가 우리의 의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는 장벽이 돼버릴 수도 있다는 거죠. 물론 우리는 의롭다 인정받은 사람으로 선한 행위에 힘써야 되지만 우리가 바라볼 건 행위가 아니에요. 우리가 바라볼 건 복음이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건 오직 예수님이고, 우리가 바라봐야 될 건 오직 하나님의 의라는 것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그런 방법은, 방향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무엇으로 사는가? 오직 믿음으로만 사는 거예요. 의롭다 하심을, 구원을 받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것이 십육 절 십칠 절이 보여지는 의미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요. 믿음으로만 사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멈추지 않아요. 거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그렇게 의롭다함을 얻은 우리가 계속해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됨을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는 그 내용이 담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본문 구절은 하박국 이 장 사 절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거기를 보면 남유다 왕국이 하나님을 떠나고 패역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을 들어서 심판하신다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 하박국이 반문하죠. 아니 어떻게 이방 민족을 들어서 이, 이 악인을 들어서 이렇게 심판을 하실 수 있, 있단 말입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의 대답을 기, 기다리게 돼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마침내는 그 이방 제국도 무너뜨릴 것이며 물이 바다 덮음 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장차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당장은 악인이 오히려 흥왕하는 것처럼 보이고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도구로 사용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장차는 그 이방 민족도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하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박국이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박국 삼 장 십칠 절 이렇게 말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십팔 절 같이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믿음으로 살아나게 된다는 것을 의미함과 더불어서 지금 당장은 이루어진 것처럼 보이지 않지만 나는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그런 고백이 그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우리는 믿음으로 다시 살아난 사람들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또한 믿음으로 여전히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변의 환경과 세상을 바라보면 넘어지기 너무나 쉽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우리 믿는 자의 믿음을 끝까지 지켜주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그 의는 우리에게서나 환경에 의해서 주어진 게 아니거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거저주시는 하나님의 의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 의를 여전히 믿음으로 살아간 사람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주변의 환경과 세상을 바라보지 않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행하고 있는 선한 행위들도 보지 마세요. 우리가 그것으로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지 않습니다.
오직 복음을 바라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오직 하나님의 의만 힘입는 저와 여러분의 모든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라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런 의미예요. 우리의 모든 의를 다 내려놓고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복음은 우리가 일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이고 그 의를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이에요. 천국길 가는 우리들은 다만 그 엄청난 선물을 보고 받고 누리는 사람들이다. 날마다 복음을 바라보고 복음을 누리고 복음 안에서 위로받고 복음 안에서 새 힘을 받아서 하나님을 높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